야, 산의 진미를 다. 어, 먼저 가시.
이거 먼저 먹어. 배고픈데.
어.
옛날부터 두루치기는 잘하더구만.
근데 지금 안 들어간 게 많아.
네.
매실청도 안 넣고, 어,
괜찮은데 뭐.
괜찮아?
응.
표정이 왜 이렇게 웃겨? 야, 표정이 왜 이렇게 재밌냐?
또 이렇게 그래도 또 친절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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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싸주는 줄 알았거든요.
배고프니까 들어간다.
<laughs> 아, 왜 이렇게 눈치를 보세요?
너무, 너무 많아.
어?
이거 다 누가 먹어? 너무 많아.
아니야, 이제 안 먹었는데 이거 비, 밥 저거 되면 비, 비벼 먹으면 돼. 밥 됐나 보자.
한 개 더 해?
응?
한 개 더 해?
두 개 더 넣었는데?
두 개? 안 돼. 빼야 돼. 나 이거 다 못 먹어.
배고프다며.
아니, 그래도 얼마나 먹으려고 그렇게 많이 해, 밥을.
먹어, 그냥. 깎아보는. 아, 예, 예, 오늘 내가
남기는 거, 나는, 나는 남기는 거, 남기는 거 싫다고. 남기는 게. 장을 나도 갔어야 되는데. 많이 못 사게.
음.
또 안 준다.
잘 먹어, 아무튼.
멍게 좋아했잖아. 멍게 먹어.
다 바뀌었어.
어?
어떡해. 옛날에 좋아했다고. 지금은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옛날에 좋아했었지.
아, 안 보는 사이 식성이 또.
요즘 뭘 잘 먹, 먹 주로?
뭐 그냥 해 먹어.
어?
해 먹어.
햄버거?
해 먹는다고 그냥.
근데 뭘 해먹냐고.
응. 뭐 햄버거도 먹어.
옛날에 빵 종류 안 먹었잖아, 거의.
식성이 변하더라고. 나이 들면서 옛날에 좋아하는 건 안 먹게 되고 안 먹던 거 먹게 되고 이렇게 바뀌어.
응. 응.
식성이 바뀌더라고. 자기는 안 그래?
나는 아직 다 뭐든지 맛있어.
음.
아침에 저기 저 뭐냐, 어, 그, 그거 있어, 그 저 콩국 같은 거. 그다음에 점심 저녁에 밖에 나가 있으니까 거의 밖에서 먹고.
그래, 밖에서 먹는 일이 많겠다.
음.
그전처럼 그렇게 바쁘게 다니는 건 아니겠지? 아니지? 무지 바쁘더라, 옛날에. 발을 땅에 안 붙이고 날아다니더라고, 옛날에는.
<laughs> 표현이 좋다.
그렇게 다닐 수가 없어.
응?
밖에 뭐가 좋은 게 그렇게 많은지.
어, 요즘은 그냥 뭐 꼭 필요한 일만 나가고, 저기 지금 해동검도 저기 좀 체육관들 많이 좀 돌아다니고 행사 다니고.
요즘?
참으시죠?
해동검도 대회에 있는 곳이라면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쪽에도 어디든지 다 다닙니다. 최대한 많은 해동검도인을 확산시키는 게 꿈입니다. 야, 여기 뭐 걸렸다. <clears throat> 더해? <laughs>
옛날에 옛날에 초창기에 내가 해동검도가 하도 속을 썩여가지고 기억나? 서로 안 좋은 사이였던 팀에서 맨날 내용증명 보내고 그 뭐 고소한다 그러고 맨날 그런 거 오고 그래서 해동검도를 택할래 나를 택할래 <laughs> 한번 했었잖아. 근데 해동검도 택한다고 했거든. 뭐 하느라 그렇게 바빴을까? 자는 거하고 텔레비 보는 거밖에 기억이 없어.
어, 집에 오면 피곤하니까 뻗는 거지 그냥.
왜 집에 있는 사람 뭐냐고. 먹었어요. 드세요 빨리.
음.
우리가 민망하다. 그죠? 드세요 했더니 드시잖아 이렇게.
아, 되게 배고팠는데.
과연 어디로 들어갈 것인가? 과연. <laughs> 입이 마중 나와. 입이 마중 나와.
옷에 흘리지 마.
오다 보니까 이쪽으로 시, 신혼여행 오는 젊은이들도 있더라고.
신혼여행도 못 갔잖아.
왜?
그 왜 이렇게 <laughs> 그때 신혼여행도 못 갔는지 모르겠어.
자기가 광고 찍었잖아.
에?
그 시기 결혼했을 그때 찍어야 되니까 외국으로 하와이인가로 갔었어.
음. 음.
근데 신혼여행만 간 거랑 일하는데 같이 간 거랑 이거는 틀리지.
어...
아, 다 완전 다르죠. 오, 아마 이런 거 기억나는 것 같아.
어.
시대를 앞서가는 한국 신사의
아우, 상남자. 양복인가 보죠? 어, 눈노, 마르시아, 어머머.
어우, 논노. 어.
자양강장제.
전부 칸나 앨범이네요.
음, 고급스럽지?
오, 멋있었어.
어.
커플 광고?
어, 기억나는 것 같아, 이런 거.
어, 이거 기억나요. 이거 기억나.
어머!
아, 참. 그날이 벌써 삼십 몇 년 전이네.
음.
아, 우리 결혼식은 정말 더웠지. 그거는 평생 잊을 수가 없어.
아휴, 그 해동검도 때문에 그랬잖아. 그것도 체육관에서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공도가 문제네.
근데 그걸 또, 근데 그걸 또 굳이 고집을 피워가지고 뭐 이 <laughs> 체육관에서 뭐 이렇게 칼 들고 쭉 서 있게
결혼식장이야?
아,
그 사이를 걸어가는 거지. 칼이 양쪽에서 쫙 이렇게 진열 돼 있고.
그러니까,
가검이지만
그러니까
아, 좀 살벌하네요, 약간 뭔가가.
어, 어, 조심히 걸어가야겠어요.
저 이 장면 기억이 나요.
아, 진짜?
군인들이 하는 거잖아요, 원래 이거.
그 누구도 해보지 못한 결혼식을 했잖아.
네. 별로 안 좋았어. 근데 너무 더운데 그게 무슨 소용이야. 땀이. 사람들이 불평불만하더라고. <laughs> 신경 짜증내.
여름 중에서 제일 더운 저 시기에 했지. 에어컨도 없고 사람은 많고.
아, 온 사람들이 짜증냈어.
다 부채질해. 다 부채.
송골송골 땀
어, 애들까지 부채질하네.
그날 저기 뭐야 주례 하신 분이 그때 우리 다니던 교회 목사님이었잖아.
응. 그 기억나. 바로 앞에서 이렇게 막 땀방울이 그냥 뭐 비 오듯 쏟아지면서. <laughs> 그래서 말씀이 그냥 막 오토바이 달아서 그냥 막 빨리
빨리 말하시네.
빨리 끝내려고.
주례가 빨라.
빨리 끝내려고.
자기도 여기서 눈에서 땀이 뚝뚝 흐르던데 뭐.
어. 쏟아지는 거야, 그거는.
그때 우리가 저거 입었잖아. 그 한복으로, 한복 결혼식
한복. <laughs>
얼마나 더워.
그 한복을 입고 더 더웠지. 하여튼 참 대단하, 대단했어.
어.
근데 그 나는 좀 깨끗하고 시원하고 깔끔한 예식장에서 웨딩드레스 입고 하고 싶었거든. 그냥 다른 사람도 하는 것처럼 그렇게 웨딩드레스를 못 입어봤잖아. 그래서.
음.
저거 웨딩드레스 한번 웨딩드레스 한번 입어볼까?
어?
웨딩드레스 한번 입어볼까? 리마인드 웨딩.
어? 오? 잠깐만.
그때도 내가 그 사람 투자자 한다는 사, 사람을 얼마나 만나지 못하겠는데 만나지 말라고. 근데 뭐 정신없어. 그럴 때는 들리지도 않나 봐. 정신이 없어 그냥. 답답하죠. 얼마나 답답하게요. 속이 타들어갔다니까요. 말린다고 해서 말려지는 것도 아니고.
처음에 시작했던 것이 건설회사, 영화사 차렸고 드라마 회사 만들고 세멘트 광산도 샀을 거예요. 자, 보자. 연예인 관리회사, 통신회사도 하나 있었어요. investment 투자회사 하나 있어요. 그게 다인 것 같은데.
외국도 많이 다녔잖아.
어?
외국, 외국,
웨딩. 아, 웨딩도 있구나. 웨딩도 있고.
외국, 외, 아, 웨딩도 있는, 아니 저기 외국, 외국, 카자흐스탄 뭐 이런.
그리고 저기 저 뭐, 아, 카자흐스탄. 그 저 해외 해외 이제 그 저기 저 사이판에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어, 키르기스탄.
하나하나 대략적인 금액을 한번.
그리고 뭐 드디어 드디어 그 엔터테인먼트가 뭔가 또 영화 한다고 하다가 작살 난 거잖아.
맞아, 큰 사건이었어요.
근데 다 지난 일인데, 지난 일이고.
그게 얼마나 식구들을 힘들게 했는지를 지금 자기가 그때는 몰랐겠지.
음.
아니야, 몰라, 알지.
아는데 왜 이렇게 그냥 실속 없이 진짜.
근데 그 계- 계획대로 다 되기만 했다 봐라. 그게 그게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잖아.
그때 현실하고 안 맞잖아. 그 생각하고 취지는 좋으나 현실은 어려웠잖아.
음.
금전적으로도 힘들고
음.
가족들을 힘들게 했잖아. 자기는.
가장 큰 게 그거였어.
생활을 유지시키지 못한다는 거.
거기에 대해서는 내가 할 말이 없어.
그때 많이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내가 우울증 약 먹고 있는 건 알았어?
응?
우울증 약 먹는 건 알았냐고.
혜진이한테 들었는데 그렇게 심한 줄은 몰랐지.
어.
아, 우울증 생기고 막 어, 여러 가지로 아무튼 정신적이나 경제적이나 뭐 주변 상황 모든 거를 통틀어서 아주 어려움이 오더라고.